자, 우선 약간 길게 잘라야 돼요.
아,
생각하는 느낌보다는.
어, 자르는 소리나. 아롱다롱TV. 안녕하세요. 아롱다롱티비의 아롱이에요. 오늘은 롱맘이 제 앞머리를 잘라주신다고 합니다. 제가 전에 앞머리를 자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좀 덥수룩하게 많이 잘라가지고 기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. 근데 미용실까지 가기도 귀찮고 밖에 추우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롱맘이 잘라주시기로 했습니다. 잘 자를 자신 있나요?
그럼요.
자, 그럼 엄마의 실력이 검증되어 있진 않지만 한번 오늘 엄마를 믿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약간 무섭기도 하고 긴장하고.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요즘 막 유명한 사람들이 막, 어, 뭐지?
자,
<laughs> 귀신 닮았는데 약간 조금만 자르는 머리가 조금 예뻐 보이더라고요.
<laughs> 네, 시스루뱅. 그렇게 해줘요?
네. 여기 뭐 이렇게 떴어요, 저?
그것보다 아롱이 머리 도대체 언제 감은 거예요?
<laughs> 네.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.
우선 좀 묶어야겠죠? 앞으로 안 나오게.
내 머리 왜 이래?
네?
<laughs> 떡진 거 같아.
안 감았으니까 떡졌겠죠?
<laughs> 아,
또 지금, 아니, 지금 롱롱님들을 속이려고 그러는 건 아니죠?
그럼요. <laughs> 그건 말해줄 수 없어요. 근데
그쵸? 우리 아롱이의 또 이미지가 있으니까.
비밀. 네.
자, 앞에만 약간 이렇게 빼주고.
제가 엄청나게 많이 엄마랑 찾아봤었어요. 지금 제가 막 걱정돼가지고.
그런 거 안 봐도 돼요. 엄마를 믿어야죠, 지금. 엄마가 얼마나 많이
지금 여기 밑에 구체관절 인형 보고 있어요.
안 잘라와서 걱-, 걱정되지만 이게 사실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에요. 엄마 또 과감한 거 알죠? 성격.
아, 조금 조금씩 해요.
자, 엄마 좀 많이 자르고 싶은데 아롱이가 너무 불안해하니까.
아니, 조금 조금씩 하라고요. 저 아무튼 이거 고데기 이렇게.
자, 요 정도 어때요?
네, 좋은데 고데기 해야 되니까 약간 눈, 눈이랑
요 정도. 아우, 아롱이는 고데기 안 해도 돼요. 왜냐면은 아롱이는 생머리예요. 자, 한 번에 팁은 있어요.
생머리라도 고데기 하면 안 돼요?
한 번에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망칠 수도 있어서 옷, 네, 자, 고개 좀 들고 카메라 지금 잘 찍히고 있죠.
저 눈 감고 있습니다.
자, 우선 약간 길게 잘라야 돼요.
아, <laughs>
생각하는 느낌보다는.
어, 자르는 소리나.
네네, 불안해하지 마세요, 아롱이. 자, 조금 길죠?
어,
어, 만지면 안 돼요.
어, 만지고 싶어.
자, 뭐 수평을 맞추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던데, 아예 엄마는
아, 엄마 수평 맞췄어요. 그런 거 없어요? 그런 거 따위? 엄마는?
아니, 그, 제, 제 자신이 다 할 수 있죠.
<laughs> 어, 어, 잘랐어.
그런 거. 네.
어, 옛날, 옛날 그 분위기 나는데요?
요? 그래요? 맞아. 애기 때는 좀 길었었잖아요. 여 옆에를, 이쪽 옆에까지는 아니어도 조금만 더 뺍시다.
네. 아,
자, 요 정도. 여기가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. 그쵸?
네.
어,
뒤에 머리를 안 감아서 만지기가 싫네요. <laughs> 여긴 옆이랑 또 자연스럽게 내려와야지 예쁘거든요. 자, 한 요 정도로.
<laughs> 내 머리야. 약간 두렵다.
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, 이쪽과
너무 이게 가라앉으면은 너무 그 옛날 그거 같아요.
네.
제가 옛날 때 이렇게 좀 자른 게 있었는데 그 흑역사 같아요, 약간.
자연스럽게 이게 일자도 예쁘지만 보통 저 가위 끝으로 치기도 하는데 이걸로 치는 걸로 쳐도 돼요.
네.
아, 엄마 이거 안 써봤는데.
아, 엄마, 하지마! 하지마!
아니, 아니, 엄마 믿어요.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숱이 쳐져요. 자, 이거는 숱 치는 가위입니다.
제 친구 앞머리 자른 애가 있는데 수업 시간에 그냥 그, 그냥 색종이 가, 자르는 가위로 몇 가닥 잘랐거든요?
음,
할머니가 집에 가서 더 잘랐대요. 너무 만족스러워요.
만족스러워요?
네.
자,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지금 좀 안 감아서 그렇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요. 자,
괜찮아요.
풀어볼까요?
램, 램줌 포인트.
응?
마크의 램줌 포인트.
자, 풀면, 자,
지금 엄마가 잘 자를 수 있을까 약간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잘 나와서 예뻐요.
이렇게 풀러도 예쁘고, 혹시나 우리 영상 찍을 때 머리띠 자주 하니까 머리 같은 것들 하거나 묶으면 이런 느낌입니다.
머리띠. 짠! 오늘 이렇게 해서 엄마가 롱맘이 앞머리를 잘라주셨는데요. 그래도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어때요? 그죠? 제가 생각하던 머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엄마를 믿기 잘한 것 같은데 어, 다음에 또 앞머리 기르면 또 한번 잘라주세요. 네.
네, 우리 이제 머리 좀 감으러 갑시다.
네. <laughs> 여러분들도 집에서 앞머리 한번 잘라보세요. 그럼 안녕!
잠깐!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.